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이번 영상은 현대차 들고 왔습니다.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네, 어, 어제 주식누나가 삼성전자 올려드리고 또 많은 댓글들을 봤습니다. 음, 일단 많이 댓글 달아주시면서 또 이야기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어, 지금은 일월 삼십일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입니다. 오늘은 삼성전자를 계속 올려드렸더니 또 계속 다른 어떤 분들이 연락이 따로 와가지고 현대차도 봐주시면 안 되냐, 현대차도 궁금하다, 이런 질문을 정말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주식누나가 한번 오늘은 현대차 차트로 이제 삼성전자 이야기처럼 앞으로의 흐름, 뭐 코스피 지수에 맞춰서 움직이는 시가총액 높은 종목이다 보니까 앞으로 또 어떤 식으로 대응하면 좋을지, 음, 그런 이야기 같이 나눠볼게요. 현대차 같은 경우도 사실 이거 뭐 단타 치려고 들어가셨던 분들이 있을까 싶은데 사실 삼성전자보다야 좀 있겠구나 싶기도 했어요. 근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많은 분들이 이때 뉴스 뜨고 들어갔잖아요. 기아 애플카 관련해서. 아, 기아가 아니라 이제 현대, 처음엔 현대 애플카 관련 뉴스가 뜨면서 장전에 이날이에요. 기억나요? 이날 장전에 한국경제 뉴스였었나? 거기서 단독 보도가 딱 띄운 거죠. 애플카와 협업 이야기 나온다 뭐 이런 거. 그러면서 이때 갭 출발, 갭, 갭 상승, 음, 십육 퍼센트 넘게 출발했었네요. 그러니까 일단 막 또 장중에 도중에 어, 아직 정해진 바 없다 뭐 한다 하면서 막 이렇게 음봉으로 밀렸다가 올랐다가 왔다 갔다 변동성이 엄청 커졌었어요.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현대차에서도 말하기를 어, 우리는 아직 결정된 바 없다. 이제 뭐 다음 달 공시할 거다라고 이제 입장을 내놓으면서 또 막 오후장 되니까 이렇게 끌어올렸죠, 쭉. 이때 사실 주식 누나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캔들 모습이 떴었어요. 이때 그래서 아, 상승 한번 더 추세 만들어내겠구나. 다음날 상승 추세 하겠, 일어나겠구나. 왜냐면 이렇게 갭상승을 십오 퍼센트 이상 했는데도 불구하고 견고하게 양봉으로 유지하면서 이 긴 양선의 캔들을 유지했다라는 건요. 이렇게 전날로 봤을 때, 음, 이렇게 봐야 되나? 이걸 좀 옆으로 당기, 당겨 볼게요. 네, 이렇게, 요렇게 봤을 때요. 다음날 급등 캔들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왜냐? 아래에서 여기 거래량 엄청 터졌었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긴 양선의 캔들 딱 꼿꼿하게 유지를 했죠. 그리고 막 이날 저녁에 뉴스들이 엄청 긍정적이었어요. 뭐 현대차 진짜 가망성이 있다, 뭐 어, 미국 조지아에 있는 기아차 공장에서 뭐 될 수 있다, 뭐 가망성 높은 이야기다. 어, 애플과의 비밀 유지를 위해서 그 협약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금 공개 못하는 거다 이러면서 개인 투자자들 막 난리가 났습니다. 진짜 말 그대로 막 온, 온갖 그 집중이 현대차로 갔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근데 역시나 다음날 어떻게 됐죠? 주식누나가 이때 동영상 하나 촬영해서 찍어 올려드렸어요. 유튜브 오랫동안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뭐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한번 검색하셔서 보시면 딱 이 날짜인 거 아실 수 있습니다. 일월 이십일일. 이거 다음날 분명 급등 캔들 나온다고. 어떻게 됐을까요? 짠. 아이고, 이렇게 한, 한 개씩 볼게요. 짠. 다음날 이거 장중에요. 십칠 퍼센트짜리 양봉이었습니다. 일월 이십일일 날. 근데 어떻게 됐죠? 쭉 밀어버렸어요. 이날 이제 음, 지수가 안 좋은 것도 있었어요. 일월 이십일일 날 지수가 쭉 밀리면서 현대차도 뭐 힘이 없죠. 당연히 지수가 밀리는데. 근데 일단 꼿꼿하게 양봉으로 유지가 됐어요. 근데 이때 진짜 주식 누나가 너무 속상했던 게 개인 투자자들만 달려들었다는 거예요. 이 갭상승을 해서 그래도 팔 퍼센트로 끝났지만 이십칠 퍼센트 이 사이에 물렸던 개인 투자자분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왜냐, 이날 수급을 볼까요? 정말 와, 개인이랑 외국인들이요 다 던졌어요. 어, 여기 수급을 볼게요. 일월 이십일일, 아, 일월, 일월 십일일, 이십일 년 일월 십일일입니다. 죄송해요. <laughs> 일월 십일일 이때. 이때 왜 삼성전자도 이날 이렇게 긴 꼬리 달고 캔들 나왔던 모양이거든요. 처음으로 코스피 지수도 한 쭉 올랐다가 쭉 빠진 날. 그래서 어제 주식누나가 말씀도 드렸죠. 단기적인 고점인 듯한 캔들을 형성했다라고. 이날도 그랬어요. 현대차 마찬가지로 기관과 외국인 엄청 두들겨 팼어요. 말 그대로. 아니, 이, <laughs> 개인만 다 받은 거 여기 보이시죠? 와, 진짜. 그리고 나서 캔들 어떻게 됐을까요? 삼성전자처럼 옆으로만 횡보해도 사실 좋잖아요. 근데 이거는 더 빠졌습니다. 아무래도 변동성이 좀 있었으니까요. 이렇게 삼 일간 계속 빠지더니 쿵! 오일선 완전 깨졌죠. 한번 오일선 이탈하니까 여기 십일선까지 밀렸는데 십일선에서 어, 다시 좀 지지받나 했어요. 여기 지지받은 양봉 캔들 나오니까 다음날 양봉으로 올라간 거 보이시죠? 와, 이때만 해도 어, 다시 살아나나? 근데 아직 방심할 때는 아니다 싶었죠. 그래서 추천은 전혀 나가지 않았고요. 지켜봤습니다. 또 어떻게 됐을까요?
네, 다음날 갭상승 띄웠는데 음봉 나오고 몇 프로만 움직여도 좋아요. 근데 이렇게 계속 시그널이 이평선을 깨지면 계속 아래로 밀리는 모습 느껴지시죠? 쿵. 어, 이거야 뭐 어제 지수 이제 요 며칠 삼 일간 삼, 사일간 지수 조정 받을 때 이 현대차도 조정 받는 거 뭐 너무나 당연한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캔들이었지만요. 근데 말씀드리고 싶은 건 굳이 이렇게 지금 조정받는 자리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칼날 이런 자리에 굳이 급하게 들어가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 촬영하게 됐어요. 삼성전자에서도 주식 누나가 계속 말씀드렸어요. 한번 삼성전자 캔들 볼게요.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이 막 너도 나도 계좌 만들어서 삼성전자 뭐 장투할 거야, 십 년 보고 들어갈 거야 하면서도 사실 사잖아요. 막상 사놓고 떨어지면요, 흔들려요. 사람 심리가 그렇습니다. 십 년 동안 어떻게 한 번도 이걸, 이걸 안 쳐다보겠어요. 구만 원에 샀다가 팔만 오천 원 되고 이러면 순간적으로 오천 원 훅 빠지니까요, 흔들립니다. 요 마이너스가 순간적으로 막 몇, 몇 프로씩 나고 자기의 그 예수금이 막 뭐 얼마씩, 얼마씩 들어간지 몰라도 진짜 마이너스 백만 원, 마이너스 이백만 원 이런 식으로 깎이는 거 보면요, 당연히 누구나 심적으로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주식누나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만약에 물타기를 하더라도 제발 지금같이 열려있는 자리에서 하지 말아라. 오늘 또 오전에 장, 어, 오늘이 아니죠. 어제 금요일이었죠. 금요일 오전에 장중에 잠깐 양봉 뽑는다고 또 오예 올라가나 보다 들어가자 하면서 좀 들어가지 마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평선 이 아래까지 열려있는 거 보이시죠? 정말 이평선만 봤을 때 대기 이평선, 아, 이 장기 이평선 뭐 여기 사십일 선, 요거 육십일 선, 백일 선 아직 다 하방으로 열려 있습니다. 조정장이 언제 마지막으로 딱 찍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나올지는 그 누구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굳이 물타기라든가 새롭게 진입하지는 마셔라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현대차도 마찬가지입니다. 현대차는 지금 어, 애플카와의 기대도 있고요. 그리고 현대차 자체의 모멘텀도 워낙에 기대가 됩니다. 아시죠? 전기차뿐만 아니라 앞으로 이제 수소차에서도요, 현대차가 대장일 수밖에 없어요. 근데 다만 단기적인 시각, 뭐 한두 달 내로 볼 게 아니라요. 이런 종목은 정말 일 년, 삼 년, 십 년 꾸준히 보고 끌고 간다라고 생각했을 때 접근하시는 게 좋아요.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즉, 단기로 들어갈 거냐, 중장기로 보고 들어갈 거냐를 보고 자신의 포트폴리오에 담는 게 진짜 진짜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야 멘탈도 흔들리지 않고 대응도 잘할 수가 있어요. 오히려 뭐 이, 여기 십팔만 원, 십구만 원대 사신 분들 있잖아요. 이때 이때 사실 엄청 지지부진하게 움직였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여기 막 십구만 원에 잡으신 분들 십팔만 원대 내려가니까 십칠만 원대 막 또 찍고 이러니까 엄청 또 고민 많이 하셨을 거예요. 아, 이걸 손절해야 돼 말아야 돼. 그쵸? 근데 어떻게 됐죠? 한 번에 시원하게 여기 십구만 원 뚫어주고 이십만 원대 딱 안착하니깐요. 여기 있는 분들은요, 지금 위에서 약간 흔들려도 그나마 좀 마음 푸근해요. 다만 고민은, 아, 나 여기서 뭐, 뭐 사, 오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 먹고 나올 수 있었는데, 응? 여기서 사, 여기서 만약 여기서 사신 분들, 여기 고점까지, 네, 사십 퍼센트 넘게 먹을 수 있었죠. 사십오, 거의 오십 퍼센트. 고점까지 사십 퍼센트 먹을 수 있었는데, 아, 지금 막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네. 음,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겁니다. 그쵸? 근데 중장, 단기적인 시각으로 봤을 때라면 만약에 여기서 당연히 매도하고 나와도 됐었죠. 뭐 나와도 누가 뭐라고 합니까? 그냥 익절은 답이니까. 근데 현대차를 중장기로 끌고 가실 분들은 이 아래에서 잡으신 분들 그냥 마음 편하게 가져가실 수도 있잖아요, 사실. 그쵸? 떨어지면 오히려 오예 더 담을 자리 주는구나 하면서 기쁘게 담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게 바로 매수 이 타점에 따른 멘탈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반면에 여기 위에서 잡으신 분들 있죠. 급하게 또 이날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가신 분들. 이날 차라리 시초가에 들어가서 그냥 수익 보고 나오신 분들, 혹은 뭐 떨어지니까 그냥 아, 안 되겠다, 난, 나는 정리하시는 분들도 있었겠지만, 아니야, 나는 이거 들고 갈, 이거 들어가실 때 막 나는 십 년 바라보고 들어갈 거야. 난 괜찮아. 야, 한 뭐 일 년 계좌 닫아놓고 있으면 오르겠지 뭐. 이런 마음으로 들어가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쵸? 근데 그게 마음처럼 됩니까? <laughs> 계좌 닫는다고 그게 안 보입니까? 그쵸? 이게 순간적으로 또 마이너스 시-, 여기 아무리 들어가신 분들도요, 마이너스 십 퍼센트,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되면요, 멘탈이 흔들리기 마련이에요. 물론 주식을 오래 하신 분들은 이 생리를 알기 때문에 그렇게 흔들리지 않으세요. 오히려 막 떨어지면 어, 언제 또, 어, 추가 매수 담아볼까 하면서 중장기로 바라보시면서 오래 끌고 오신 분들은 그렇게 연연하지 않으세요. 어차피 뭐 매년 배당금도 있겠다 뭐 이러면서 나 그냥 꾸준히 가져갈래. 현대차는 앞으로의 미래야. 미래 성장성이 있어. 앞으로의 먹거리가 될 수 있어 하면서 그냥 천천히 마음 편하게 이 회사의 펀더멘탈을 믿고 끌고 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쵸? 근데 그걸 모르고 계좌 막 터가지고 급하게 따라 들어가신 주린이 분들, 그런 분들은 지금 멘붕 상태입니다.
와, 어떡하지? 이거 손절해야 되나? 나 천만 원 넣었는데 지금 벌써 마이너스 백이십이야. 어떡하지? 이거라도 건져야 되나? <laughs> 진짜 어렵죠, 주식? 주식은요, 정말, 어, 이 고점이 어딘지 모르듯 저점도 어딘지 그 누구도 알 수 없어요. 주식은 신도 모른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주식 누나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우선 이렇게 앞으로의 실적 성장성이 있는 회사는요, 그리고 대기업이에요, 말 그대로. 음, 물론 대기업 망할 수도 있죠. 근데 계속해서 성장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현재 앞으로 흐름에 맞춰서 계속해서 대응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기업이잖아요. 그런 기업이라면 한번 중장기 포트에 내 포트에 담아서 꾸준히 끌고 가볼만 하지 않을까 주식 누나는 생각이 듭니다. 대신에 새롭게 진입하시려는 분들, 여기서 굳이 막 이렇게, 어, 이 떨어지는 칼날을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좀 더 편안하게 접근하세요. 만약에 여기 사십일 선, 뭐 육십일 선, 백일 선 이런 데다가 대기 매수를 걸어놓고 걸리면 thank you, 어, 안 걸리면 말고, 안 걸리면 또 매수 자리 오겠지. 이렇게 좀 마음 편하게 생각하면서 주식을 접근해야 돼요. 막 불나방처럼 달려드시면 절대 안 됩니다. 특히 요즘은 이렇게 에이치티에스로 보지 않고 엠티에스로 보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어, 그리고 또 차트 공부를 안 하고 막 무작정 들어가시는 분들도 많죠. 그냥 호가창 왔다 갔다 하는 것만 보면서 감으로 어, 이십만 원, 이십일만 원, 어, 지금 좀 싼 것 같아. 어, 이십이만 구천 원? 어, 들어갈 만한 한 것 같은데 이거 삼십만 원 가지 않겠어? 괜찮아, 괜찮아. 이러면서 들어가죠. 근데 어떻게 실제 만약에 들어갔는데 이때 들어가신 분들 그러겠죠. 여기 막 고점 이십구, 팔만 구천 원 찍고 내려오니까 이때만 해도 어, 이십사만 육천 원? 와, 완전 싸다. 어, 나 이거 들어갈래 이제. 그래서 순간 다음날 뭐 이십칠만 원 되니까 와, 역시 나는 주식을 진짜 잘하는 거였어. <laughs> 어, 내가 골라서 이렇게 올라가나 봐 하면서 또 막 자만심이 넘쳤을지도 몰라요. 근데 어떻게 됐죠? 막 이, 삼 일 또 빠지니까 어, 어라, 어라, 어, 지금이라도 챙겨야 되나? 아, 나 지금 원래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이었는데 지금 한 일, 이 퍼센트인데 빼야 되나? 에이, 좀 기다려볼까? 이러다가 떨어지고 떨어지고. 그쵸? 이거, 이런 경험 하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거라고 봅니다. 주식 누나는. 근데 아직 조정장이다. 그리고 주식 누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튀어오를 수 있었던 건요, 앞에 에너지가 있었어요. 현대차요, 남들 막 다 팡팡 튀어오를 때 지금 몇 달 동안 옆으로 진짜 지지부진하게 움직였어요. 여기 이 캔들 보면요, 진짜 여기 보세요. 큰 성, 큰 흐름 없어요. 그냥 이때 한번 쭉 올랐었죠. 요때 칠월에서 팡팡팡. 이때 한번 오르고 나서는요, 사 개월 동안은 옆으로 지지부진 엄청 횡보했어요. 여기 한번 네, 십칠만 원 부근 찍고 이 박스권 여기서 계속 지지부진하게 사 개월을 움직였어요. 근데 이 에너지가 있었기 때문에 사실 지금 업그레이드 이십만 원대 안착이 가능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죠. 주식누나가 계속 말씀드렸죠. 그 전까지의 그 큰 상승력을 기대하지 마시라고. 음. 삼, 현대차 같은 경우는요, 삼성전자만큼만 막 이렇게 올랐던 게 아니라 어쨌든 이건 뉴스에 의해서 좀 어떤 매수세로 강하게 들어 올린 건 맞잖아요. 이거 역시. 근데 이거 역-, 그나마 이거는, 음, 수급을 보면서 말씀드리면 이제 이월에 또 뭐 아이오닉 파이브 그것 그 발표도 있고 하면서 이런저런 기대감에 움직이는 것도 있는데 단기적으로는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그쵸? 기타에서는 좀 꾸준히 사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단기적으로 봤을 때 개인들만 이때 들어왔을 때부터 주구장창 개인들만 이때 하루 올렸죠? 요거 장, 여기 장대 양봉 한번 나왔을 때 이때 들어줄랑 했다가 다음날 갭상승 띄우고 어떻게 됐죠? 더 많이 매도 쳤어요. 이러니까 기관들이 지금 욕먹고 있죠. 십이월 이십팔일부터 일월 이십팔일까지 연기금 팔 조 넘게 팔았고요. 정말 한 번도 안 빠지고 팔았어요. 한 달 내내. 그리고 한 달 내내 개인이 다 받아들였습니다. 특히 코스피 종목들 말이죠. 그러니까요, 주식 누나는 이제 지금은 진짜 좀 코스피 지수가 아직은 열려있다. 지수를 볼게요. 코스피 지수 아직 열려있는 거 보이시죠? 사십일선 뭐 혹은 여기, 여기. 근데 이거에 반면해서 코스닥은 좀 닫혔어요. 어제. 여기 딱 지지받고 여기가 육십일선이죠? 육십일선 지지받고 기술적 반등 나왔어요. 외국인들이 매수로 들어왔습니다. 쭉 팔다가 여기까지 쭉 밀었어요. 완전히. 어제 장중에 요, 이때부터 라이브 했거든요. 이거 근데 하방 여기까지 열려있다라고 주식누나가 계속 말씀드렸어요. 근데 정말로 밀렸죠. 사이드카 걸리는 줄 알았습니다. 마이너스 오 퍼센트 되는 줄 알았어요. 근데 마이너스 사 점 사삼 퍼센트까지 찍고 올렸죠. 그럼 이거는 그나마 코스닥은 어 이제 좀 한번 이 옆, 내, 어, 월요일 날 이것보다 살짝만 올라가서 뭐 장대 양봉도 필요 없어요. 요때 이런 캔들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양봉 캔들 다시 만들어주면 요렇게 장대 이 음봉 다음에 나오는 장, 조그마한 단봉의 캔들 양봉 보이, 보이시죠? 요 모양으로만 끝나도 어, 다시 돌리고 올라갈 수 있는 자리 빨리 패턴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에 반면에 코스, 코스피는요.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현대차, 삼성전자 모두 다 코스피 종목이잖아요. 코스피는요, 진짜 너무 전례 없이 그 전에 너무 올라왔어요.
이게 정말 와, 어떻게 이러지? 라고 생각할 정도로 항상 이렇게 좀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좀 천천히 천천히 박스권을 그 이렇게 지그재그 하면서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오면 차라리 나아요. 건강한 조정을 받으면서 올라오니까. 근데 지금은 조정이 하나도 없이 두 달을 랠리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 요 정도 빠지는 건요, 주식 누나는 개인적으로 조정장도 아니라고 보고 있어요. 이때 진짜 시월에도 그렇고요. 곡소리 났습니다. 막 연일간 연일 거의 뭐 구, 구 일 동안 뭐 진짜 일주일 넘게 계속 음봉만 때리고 기관 외국인들 계속 매도하고 사람들 진짜 힘들어했어요. 그쵸? 요 캔들만 보셔도 아시겠죠? 근데 그 뒤로 어떻게 됐어요? 이때의 이 하락 조정이 있었기 때문에 요렇게 끌어올릴 수 있었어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코스피 지수 더 삼천 포인트 넘어서 안착하려면요, 조금 더 조정받고 또 이 아래에서 새롭게 들어오는 그런 매수세도 받고 손바뀜도 일어나고 하면서 눌렸다 가야 또다시 상승할 힘이 나와요. 그러니까요, 여러분들 현대차랑 뭐 삼성전자, 뭐 혹은 현대차, 엘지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기아차 등등 어제 많은 이런 깊은 음봉들이 많은 종목에서 나왔을 겁니다. 너무나 당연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장기, 중장기로 보고 들어가신 종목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어, 좀 꾸준히, 어, 이렇게 맨, 아, 대신에 물타기도 함부로 하지 마시고요. 일단 들고 있는 비중으로요, 버텨보세요. 견뎌보세요. 분명히 주식은요, 이렇게 기술적이라도 반등하는 자리는 분명 옵니다. 포물선 그리듯이 말이죠. 그쵸? 이렇게 일자로만 갈 수, 올라갈 수도 없고 일자로만 빠질 수도 없어요. 주식은. 이렇게 지그재그 항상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선택한 종목, 중장기로 보고 믿고 가는 종목들 정말로 멘탈 관리만 잘하면서 지금의 조정장, 지금의 하락장 잘 견뎌내 봅시다. 어, 이 다음에 캔들이 어떻게 뜨느냐에 따라서 저점이 잡히느냐 안 잡히느냐 볼 수 있는데요. 주식누나가 얼마 전에 찍어드린 박셀바이오로 한번 언급을 드릴게요. 박셀바이오 이때 사십일 선에 안착한 것처럼 보였지만 이거 아직 하방 열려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왜냐면 종가가 최저점으로 쿵 하고 끝났기 때문이에요. 즉 지지선에서 지지받고 밑에 꼬리가 달려서 올라간 게 아니라 이건 그냥 쿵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날 이렇게 더 갭하락해서 하락을 했었죠. 근데 그나마 어제죠. 어제 긍정적인 캔들 하나가 떴어요. 갭상승해서 양봉의 캔들로 마감이 됐습니다. 어제같이 지수가 안 좋았던 날에. 그럼 박셀바이오는 어? 이제 좀 다시 돌리는 자리 나오나 하고 한번 몇 개의 캔들을 더 체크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렇게 단봉으로 움직이는 캔들이 한 세 개 정도 세네 개 정도 뜨는 거 보면요. 어, 매물 소화를 좀 하고 있구나, 이 아래에서 하고 있구나, 다시 한번 좀 위로 올릴, 올리는 모습을 보이겠구나 하는 걸 예측해 볼 수가 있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어, 우리 또 주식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이런 거 시그널을 잘 못 읽으시, 못 읽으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주식 누나가 우리 브이아이피 텔레그램 리딩방에서 회원님들께 하나하나 설명해드리고 알려드리고 같이 공부해가면서 종목 추천도 하고 또 수익도 챙겨가면서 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브이아이피 회원 문의 많이 많이 해주세요. 영상 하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laughs> 네, 어, 주식 때문에 어제 멘탈 많이 깨져셨을 건데 많은 분들 오늘 토요일입니다. 오늘, 오늘 하루는 그냥 주식 잊고 <laughs> 마음 비우고 그냥 신나게 노십시오. 그리고 내일, 내일 주식 누나가 저녁에 한번 라이브로 여러분들이랑 또 직접 실시간으로 채팅도 하면서 종목 분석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떤 식으로 가면 좋을지 흐름도 이야기 해드릴 테니까요. 관심 많이 가져주세요. 자, 그럼 주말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또 만나요.